화폐와 금융, 우리 경제의 심장이라고들 하죠. 그런대로 이게 동시에 아주 위험한 양날의 검이기도 하거든요. 오늘 이 검의 양면을 한번 날카롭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돈이 도대체 왜 필요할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서 아주 잠깐만 돈이 아예 없는 세상을 한번 상상해 볼까요? 당장 마시고 싶은 커피 한 잔, 어떻게 사야 할까요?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돈이 없는 세상. 여기서는 모든 물물 교환으로 해결해야 합니다. 그렇죠? 물물 교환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요. 바로 이 욕망의 이중적 일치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닭을 가지고 있고 사과를 원한다고 해볼게요. 그럼 저는 그냥 사과를 가진 사람을 찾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제 닭을 원해야만 거래가 성사된다는 거죠. 정말 피곤하겠죠? 자, 이 과정에서 엄청난 거래 비용이 생기는 거예요. 일단 거래 상대를 찾아다녀야 하니까 탐색 비용이 들고요. 사과 한 상자랑 닭 몇 마리랑 바꿀까 실랑이 하는 교섭 비용도 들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거운 물건을 직접 옮겨야 하잖아요. 운반 비용까지. 아, 정말 비효율적입니다.
두 번째 파트입니다. 인류가 이 골치 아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드디어 첫 번째 발명품을 만들어내죠. 바로 화폐입니다.
화폐는요, 간단히 말해서 모두가 이건 가치가 있다고 인정하는 교환의 매개체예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가진 걸 일단 돈으로 바꾸기만 하면 그 돈으로 언제든 원하는 걸 살 수 있게 된 거죠. 복잡했던 거래가 판매와 구매 두 단계로 딱 나눠지니까 거래 비용이 확 줄면서 경제 효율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이 화폐의 핵심 기능을 정리하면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물건을 살 때 쓰는 교환의 매개 기능. 둘째, 모든 것의 가치를 돈으로 표시해주죠. 가치의 척도 기능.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중을 위해 부를 쌓아둘 수 있게 해주는 가치의 저장 수단이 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파트입니다. 이렇게 돈으로 가치를 저장하는 건 좋은데 그냥 쌓아만 두기엔 좀 아깝지 않나요? 바로 이 지점에서 인류의 두 번째 위대한 발명, 금융이 등장합니다. 금융이란 게 뭐냐면요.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돈이 남아도는 사람에게서 돈이 꼭 필요한 사람에게로 자금을 옮겨주는 시스템을 말해요. 잠자고 있는 돈을 지금 당장 돈이 필요한 곳으로 촥 보내주는 거대한 배관 시스템 같은 거죠.
그럼 이 자금이 어떻게 이동하느냐? 경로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먼저 직접 금융이 있어요. 기업이 주식이나 채권을 발행하면 투자자들이 그걸 사서 직접 자금을 대주는 방식이죠. 그리고 다른 하나는 간접금융인데요. 이건 은행 같은 금융기관이 중간에서 저축한 사람들 돈을 받아서 돈이 필요한 사람에게 빌려주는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방식입니다.
바로 이 금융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우리 개개인의 작은 저축들이 모이고 모여서 공장을 짓고 다리를 건설하는 그런 어마어마한 투자가 가능해지는 겁니다. 한마디로 경제 성장의 엔진이나 다름없는 거죠.
자, 네 번째 파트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강력한 검에는 다른 쪽 날이 있습니다. 바로 시스템 안에 숨어있는 아주 위험한 불안정성이죠.
우선 화폐의 가치 자체가 흔들릴 수가 있어요. 물가가 계속 올라서 내가 가진 돈의 가치가 뚝뚝 떨어지는 인플레이션. 그리고 반대로 물가가 계속 내려가서 사람들이 소비를 안 하고 빚의 무게는 점점 더 커지는 디플레이션. 이 두 가지가 대표적이죠.
역사를 한번 보세요. 금융위기는 그냥 어쩌다 한 번 일어나는 사고가 아닙니다. 십칠 세기 튤립 투기부터 이천칠 년 글로벌 금융위기까지 인간의 탐욕과 시스템의 취약성이 만날 때마다 거의 주기적으로 반복되어 왔어요.
다섯 번째 파트입니다. 그럼 이런 의문이 들죠. 시장은 왜 스스로 안정을 찾지 못하는 걸까요? 그 해답의 실마리가 바로 공공재라는 개념에 있습니다. 공공재라는 건요, 예를 들어 등대나 국방 같은 거예요. 일단 한번 만들어지면 돈을 안 낸 사람이라고 해서 혜택을 못 보게 막을 방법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도 선뜻 자기가 돈을 내서 만들려고 하지 않겠죠. 이게 핵심입니다. 자, 여기서 놀라운 점이 나옵니다. 안정적인 화폐 시스템, 그리고 안정적인 금융 시스템이 바로 이 공공재의 성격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물가 안정, 금융 안정. 그 혜택은 우리 모두가 누리잖아요? 하지만 그 안정을 위해서 따로 돈을 내는 사람은 없죠.
이게 바로 시장이 실패하는 지점입니다. 모두가 안정이라는 혜택은 누리고 싶어 하지만 아무도 그 비용은 내려고 하지 않는 무임승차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그러니 시장에만 그냥 맡겨두면 어떻게 되겠어요? 안정성은 언제나 부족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섯 번째 파트입니다. 바로 그래서 중앙은행 같은 공적인 기관이 필요한 겁니다. 모두에게 꼭 필요하지만 시장은 공급하지 않는 안정이라는 공공재를 공급하기 위해서 말 그대로 영원한 줄타기를 하는 거죠.
경제학자 존 힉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화폐 금융의 역사는 효율성과 불안정성, 이 두 가지 사이에 끊임없는 줄다리기와 같다고요. 정말 핵심을 꿰뚫는 말이죠.
결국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는 명확합니다. 금융이 가진 이 엄청난 효율성은 최대한 활용해야죠. 하지만 동시에 그 안에 숨어있는 불안정성이란 시한폭탄이 터져서 시스템 전체를 무너뜨리지 않도록 이걸 제어할 수 있는 튼튼한 제도적 틀을 만드는 것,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이 질문은 지금 우리 모두에게 남겨진 질문이기도 합니다. 금융세계가 날이 갈수록 더 복잡해지고 더 촘촘하게 연결되고 있는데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 효율적이면서도 안전한 시스템을 만들 수 있을까요? 이 영원한 균형 잡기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